함쌤과 함께하는 초등 한글 교육, 쉬운 한글 쉽게 배워요. 오늘은 한글 학습 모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모음은 어머니 모, 소리 음, 어머니 소리. 이 모음은 자음과 달리 우리가 숨을 쉬고 성대를 울려 소리를 낼 때 목구멍, 입안, 혀, 이, 코 등 발음기관에 어떠한 방해도 없이 홀로 소리가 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홀소리라고 하지요. 여러분, 자음은 혼자서 소리가 나지 않고 모음이 꼭 필요하다고 배웠잖아요. 그래서 모음은 요술쟁이 같아요. 어떠한 자음이라도 이 모음에 기대게 하면, 붙게 하면, 모음과 만나면 다양한 소리가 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모음을 생각하면 항상 이 노래가 생각납니다. 우리 엄마는 요술쟁이, 어떤 일이든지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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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심술날 때면 먼저 알아주죠. 세상에서 가장 좋은 엄마의 사랑, 엄마의 사랑. 네, 요술쟁이 엄마 같은 모음입니다. 우리가 모음 학습을 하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은 모음은 소리와 이름이 같고 스스로 소리를 낼 수 있으며 모든 자음을 만나서 소리를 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각각의 모음에 열네 개의 자음이 붙으면 다 다른 소리가 난다는 것이지요. 신기하고 참 편리하겠지요? 그리고 세종대왕님이 한글을 만드실 때 자음은 입이나 혀, 목구멍 등 발음기관과 소리를 생각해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모음을 만드실 때는 세상의 기본인 천, 지, 인, 하늘, 천, 땅, 지, 사람, 인. 자, 이렇게 화면 보시면 하늘, 해, 땅, 사람을 생각해서 각각 가로선, 세로선과 점으로 바꾸어 만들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하늘과 해를 나타내는 이 점은 짧은 가로선, 짧은 세로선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 자, 어와 여입니다. 우리 이렇게 생긴 모양의 모음을 어여라고 합니다. 어두컴컴, 저녁, 거북이, 엉금엉금, 평평한, 철퍼덕, 겨우겨우, 첨벙첨벙 이런 낱말에 있는 자, 이렇게 생긴 모음은 소리와 이름이 모두 어, 여입니다. 자, 선생님이 모음을 학습을 하면서 매시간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아기 거북이 이야기입니다. 어두컴컴한 저녁, 바닷가에서 엄마 거북이는 모래더미 깊숙한 곳에 알을 낳았어요. 세 달이 지난 어느 날 알이 움직이기 시작했지요. 드디어 알이 하나, 둘 깨지면서 작고 귀여운 아기 거북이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알을 깨고 나온 아기 거북이들은 스스로 모래를 엉금엉금 기어 바다를 찾아가야만 해요. 먹잇감을 찾는 독수리들이 하늘 위를 빙빙빙 돌며 아기 거북이들을 호시탐탐 노렸어요. 이제 갓 태어나 여리고 약한 아기 거북이들은 천천히 모래를 헤치고 어기적 어기적 엉금엉금 바다로 기어갔지요. 평평한 모래사장이었지만 아기 거북이가 기어가기에는 힘들었어요. 바다까지 가는 길에 철퍼덕 넘어지는 거북이도 있었지만 모두 포기하지 않았어요. 한 마리, 두 마리, 어느덧 열 마리가 겨우겨우 바다에 도착했어요. 모두들 신나게 바닷속으로 첨벙 뛰어들어갔지요. 아기 거북이들은 첫 수영에 성공했어요. 자, 아기 거북이 이야기에 나오는 낱말 중에서 모음 어와 여가 들어간 낱말을 우리 찾아봅시다. 오늘 이야기에서 주인공이 누구인가요? 네, 아기 거북이들입니다. 엄마 거북이는 언제 알을 낳았나요? 어두컴컴한 저녁에 낳았습니다. 아기 거북이들은 바다에 어떻게 들어갔나요? 모래를 엉금엉금 기어서 바다로 들어갔습니다. 아기 거북이들이 기어간 모래길은 어땠나요? 평평한 모래사장이었지만 아기 거북이가 기어가기에는 아직은 힘들었습니다. 철퍼덕하고 넘어지는 거북이들도 있었으니까요. 아기 거북이들은 바다에 어떻게 도착했나요? 네, 겨우겨우 도착했습니다. 바다에 도착한 아기 거북이들은 무엇을 했나요? 신나게 바닷속으로 첨벙 뛰어들었습니다. 첫 수영에 성공했다고 했어요. 자, 이야기 속에 나온 모음 어와 여가 들어간 낱말 몇 개입니다. 자, 우리 한번 따라서 읽어보겠습니다.
어두컴컴. 자, 여러분 읽을 때는 우리 소리와 입모양을 생각하면서 어두컴컴, 저녁, 저녁, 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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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북이, 거북이, 평평한, 평평한, 철퍼덕, 철퍼덕, 겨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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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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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네, 잘 읽었습니다, 여러분. 자, 모음 어와 여는 어디 있나요? 네, 우리 글자의 짜임에서 어, 자음 다음에 있지요. 네, 어에도 있고요. 컴 할 때도 있고요. 저 할 때도 있고, 녁 할 때도 있고, 엉 할 때도 있고, 거 할 때도 있고, 평 할 때도 있고, 철 할 때도 있고, 퍼 할 때도 있고, 덕 할 때도 있고, 겨, 첨, 벙. 네. 여러분 모든 모음 앞이나 뒤에는 자음이 있어요. 네, 앞에는 자음, 또 뒤에도 자음. 그래서 글자의 짜임에서 모음을 우리 가운데 소리, 가운데 중, 그래서 중간 소리 중성이라고 했습니다. 선생님이 자꾸 이야기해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 모음 어와 여의 소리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어가 들어간 부분을 읽을 때 어떤 느낌이 났나요? 자, 입을 아처럼 크게 벌리게 되죠. 네, 그런데 아보다는 좀 입 끝이 좀 모아서 앞으로 조금 나가게 되는 것 같아요. 아는 이런데 어, 네. 그리고 아처럼 커다란 동그라미 모양으로 입이 벌어지긴 하는데 소리가 아, 어, 약간 앞에 있는 것 같아요? 뒤에 있는 것 같아요? 네, 뒤에 있죠. 네, 아보다는 조금 어두운 느낌이에요. 자, 왜냐하면 여러분 천지인에서 아는 바깥이잖아요. 어는 안쪽이에요. 그래서 사람 안쪽에 해가 있다, 그런 생각으로 더 어, 어두운 느낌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가 들어간 부분을 읽을 때에는 어떤 느낌이 나나요? 자, 입 모양이 어 보다 조금 더 여 하니까 좀 더 위아래로 더 길게 벌어지고 좀 더 어보다는 여, 좀 더 혀도 조금 앞으로 나가면서 소리가 세 개 앞으로 나가는 것 같죠. 어, 여. 그리고 어는 한 번의 소리가 나는데 여는 혀와 입안이 조금 붙었다가 벌어지면서 붙었다 떨어지면서 소리가 이어 납니다. 네, 어는 단모음이고 여는 이중모음이라서 그래요. 어려운 말은 아직 몰라도 되겠습니다. 수업하면서 계속 이야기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어와 여의 소리내는 방법이에요. 여기에 다양한 자음들이 붙으면 음절이라고 하는데 완벽한 글자의 소리가 나면서 글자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음 기역에다가 모음 어가 만나면 거, 이렇게 소리와 글자가 완성되는 거였죠. 자, 그래서 자음 기역 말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읒, 피읖, 히읗과 어가 만나면 거, 너, 더, 러, 머, 버, 서, 어, 저, 처, 커, 터, 퍼, 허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자, 모음 여와 만나면 겨, 녀, 뎌, 려, 며, 벼, 셔, 여, 저, 처, 켜, 펴, 펴, 혀가 되는 거죠. 네, 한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우리 작은 별 노래로 한번 불러볼까요? 거너 더러 머버서 어저 처 커 터 퍼 허 겨녀 뎌려 며 벼 셔 여저 처 켜 텨 펴 혀 거너 더러 머버서 여저 처 켜 텨 펴 혀. 한 번 더 해볼까요? 시작. 거너 더러 머버서 어저 처 커 터 퍼 허 겨녀 뎌려 며 벼 셔 여저 처 켜 텨 펴 혀 거너 더러 머버서 여저 처 켜 텨 펴 혀.
네, 잘 불렀습니다, 여러분. 반복하면서 계속 연습하면 좋겠네요. 자, 그러면 어와 여를 어떻게 쓰면 될까요? 우리 순서를 알아봅시다. 네, 모음 어와 여의 순서. 어, 우리 아와 야와 다른 점이 있죠. 자, 아와 야는 세로선을 써, 먼저 썼는데 짧은 가로선을 먼저 썼네요. 네, 하나, 둘. 네, 짧은 가로선 첫 번째 먼저 쓰고, 그 다음 세로선 약간 꺾어서 쭉. 네, 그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자, 여는요. 자, 짧은 가로선 한 번, 두 번째, 짧은 가로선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긴 세로선을 좀 꺾어서 쭉. 자, 가로선, 가로선, 세로선 이렇게 쓰는 겁니다. 자, 어와 여의 순서 잘 기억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선생님한테 우리 친구가 질문했습니다. 선생님, 길쭉하게 쭉 쓰는 게 잘 안 돼요. 자꾸 어, 휘어지는 것 같아요. 어, 선생님도 그래요. 왜냐하면 힘을 우리가 잘 주는 걸 유지해야 되는데 아직 힘이 약해서 그래요. 계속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씩 위에 여기 꺾어쓰기 하는 것도 잊지 않기로 합니다. 자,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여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종합장 색연필, 연필 준비해서 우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종합장 색연필, 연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모음 어, 여 이렇게 쓸 거예요. 이렇게 세로선과 짧은 가로선을 가지고 이렇게 쓸 겁니다. 그런데 우리 아와 이야 할 때와 다른 건 순서가 짧은 가로선들이 먼저였다는 거죠. 짧은 가로선을 먼저 하고 세로선을 나중에 쓴다는 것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종합장을 넘길게요. 선생님은 스프링이 위로 갔습니다. 자, 접어볼게요. 한번 접고, 자, 노란색 연필 똑바로 잡고, 자, 끝까지 한 번에 쭉 하는 겁니다. 쭉. 자, 쭉. 한 번에 쭉. 머리로 생각하고 곧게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네 칸으로 나누는 겁니다. 일단 가운데 쭉 연필 똑바로 잡고, 자, 끝까지 쭉 힘을 잘 줘야 돼요. 자, 쭉.
힘을 정확하게 곧게 그립니다. 자, 이렇게 열여섯 칸 완성됐지요? 자, 검정색으로 자, 어부터 써봅시다. 짧은 가로선 하나, 갈색으로 세로선. 자, 약간 꺾어 쓰고 쭉. 자, 연필로 순서. 자, 첫 번째는 짧은 가로선, 두 번째는 긴 세로선. 자, 어입니다. 자, 가운데 딱 맞춰 쓸 수 있도록 어. 자, 빨강색으로. 자, 연필 바르게 잡고 자세 바르게 하시고 가운데다가 잘 쓸 생각, 그리고 순서 잘 지켜서 하고 어라는 이름을 말하면서 외울 수 있도록 합니다. 자, 하나, 주황색, 둘, 어. 자, 초록색. 자, 짧은 가로선 하나, 녹색 세로선. 자, 약간 꺾어서 쭉, 둘, 하늘색 짧은 가로선 하나, 파랑색 세로선 꺾어서 쭉 해서 쭉, 둘. 자, 분홍색 짧은 가로선, 연필 바르게 잡기, 집게, 나비 하나. 자, 세로선 약간 꺾어서 쭉, 여러분 쭉 힘 조절 쭉 내리는 게 힘을 잘 써야 돼요. 자, 연주황색 가로선 하나. 자, 세로선 자, 찍고 쭉. 두, 자, 어. 자, 짧은 가로선 하나. 자, 주황색 세로선 찍고 쭉, 둘. 자, 어. 자, 다음은 여 써볼게요. 자, 세로선을 쭉 그을 때 힘 조절을 잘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짧은 가로선 하나, 그 다음 연주황색 둘. 자, 갈색으로 자, 찍고 쭉, 셋. 자, 여. 자, 순서 짧은 가로선, 짧은 가로선 두 번째, 세로선 쭉, 긴 가로선 세 번째. 자, 검정색으로 여 써볼게요. 자, 가운데 맞출 생각하고 둘, 쭉, 자, 여. 자, 빨강색 짧은 가로선 하나, 주황색 짧은 가로선 둘, 자, 초록색으로 찍고 쭉, 셋, 여. 녹색 짧은 가로선 하나, 하늘색 짧은 가로선 둘, 파랑색 세로선 찍고 쭉, 둘, 자, 여. 자, 분홍색 짧은 가로선 하나, 보라색 짧은 가로선 둘, 자, 연주황색 짧은 가로선 찍고 쭉, 셋, 여. 자, 갈색 짧은 가로선 하나, 빨강색 짧은 가로선 둘, 주황색 찍고 세로선 쭉 힘조절. 자, 여. 자, 초록색 짧은 가로선 하나, 녹색 짧은 가로선 둘, 하늘색 세로선 찍고 쭉, 여. 자, 파란색 마지막 짧은 가로선 하나, 분홍색 짧은 가로선 둘, 세 번째 세로선 찍고 쭉, 여. 자, 여러분 잘 썼습니다. 세로선 그을 때 힘 조절을 잘해야 돼요. 선생님 끝에 좀 휘었죠? 네, 선생님도 신경 안 쓰면 이렇게 됩니다. 쉽지 않은 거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못하니까 연습하기 위해서. 자, 오늘 모음 두 번째. 자, 어, 여, 우리 소리와 이름, 그리고 어떻게 쓰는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 잘했습니다.